안녕하세요. 이번 첫 영상에서는 저의 TMI 다섯 가지를 소개해보려 해요. 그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저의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피, 이엔티피 두 가지로 나뉘는데 보통은 이엔에프피입니다. 두 번째로 저는 총 게임을 잘 못하며 별로 좋아하지도 않아서 자연스레 컴퓨터를 잘 안 쓰게 되었습니다. 세 번째로 저는 매운 것을 잘 먹지 않으며 향이 강한 음식을 선호하지 않는 편입니다. 네 번째로 저는 평소에 아이디어를 자주 떠올리는데 까먹기도 하지만 친구들이랑 놀 때 제가 만든 놀이로 노는 경우도 종종 있을 정도였습니다. 활용도 물론 잘했고요. 저는 웹툰을 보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손으로 직접 내리는 게 귀찮고 그림으로 보는 것보다 영상으로 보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입니다. 여섯 번째로 저는 많은 보드게임 중에서 유독 체스를 좋아하며 체스 외에도 머리를 쓰는 게임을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